안녕하세요. 봄에 입맛 없는 분들은 머위나물 드셔보세요. 쌉싸름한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머위순은 줄기 끝 지저분한 곳을 자르고 시든 잎을 정리합니다. 깨끗하게 여러 번 반복해서 씻어주세요. 끓는 물에 굵은 소금 반 큰술, 머위순 넣어주세요. 머위순을 넣을 땐 줄기부터 넣고 10초 뒤 전체적으로 넣으면 돼요. 2분 데칩니다. 여린 잎은 더 짧게 데쳐도 좋아요. 찬물에 3-4번 헹굽니다. 쓴맛을 싫어한다면 이때 찬물에 30분 정도 담가두시면 되는데, 그냥 해도 그 쌉싸름한 맛이 입맛을 돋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요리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줄기에 있는 껍질을 벗겨냅니다. 아주 연한 머위순은 그냥 사용해도 돼요. 줄기는 3cm, 잎은 1.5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볼에 머위순, 국간장 1큰술, 멸치액젓 반 큰술, 들기름 1큰술, 들깨가루 1큰술 넣고 버무리세요. 깨소금 1큰술 넣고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추세요. 집 나간 입맛을 찾아주는 머위순 들깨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